아직 십일 렙은 언제 찍지? 십일 렙은 언제 찍죠? 거의 다 끝났어. 좋아. 사십이 초. 시간도 빨랐어. 진짜 쓸려나? 핀드업글도 갑자기 고민되, 그 뭐야. 좀 갑자기 궁금해지기도 하네요. 핀드업글. 됐어. 아, 됐어. 끝났어. 끝났어. 스물여덟 캐릭 끝났어. 아, 이제 정산만 남았어. 하, 정산. 정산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됐어. 됐어. 골고 카드는 정산에 포함할까요, 여러분? 정산 오늘 모놀, 뭐야, 정, 농, 아, 뭐야, 농밀 열네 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이거 다 팔아도 되네, 생각해보니까. 이제. 그 다음에 어딨어? 칠천이백, 칠천이백 개 나오던데? 많이 얻는데? 칠천이백십 개. 다음 농, 농밀 열네 개. 포함해요? 골, 카드까지? 오늘 정산 카드까지 포함해요? 그러면, 그러고, 이제 황큐 이천팔백육십사 개. 그럼 여러분, 녹화해볼게요. 아, 돼 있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녹화돼 있네요. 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스물여덟 캐릭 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녹화할게요. 이거 얘기하고, 디멘션이라는 거는, 어, 디멘션 워커인데, 디멘션 워커가 남법사예요. 남법사. 남법사 고정 데미지 들어간 캐릭터. 저도 아까 이계 던전 돌았는데 캐릭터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녹화할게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게 스물여덟 캐릭, 네, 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상기 뽑고요. 어, 일단 나왔을 때 개수로는 이제 생명의 숨결, 일단 칠 렙 기준이에요. 이거 보시다시피 상급 연금 추출기로 오늘 했는데요. 실험을 생명의 숨결 칠천이백십일 개, 그 다음에 골고카드도 보상이 나왔는데 정산에 커-, 켜달라고 하셔가지고 정산으로 포함을 하겠습니다. 또한 농밀 열네 개, 그 다음에 황큐는 이천팔백육십사 개 정도 벌었습니다. 한번 정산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농밀은 지금 농밀 가격이 몇 떨어졌어요. 그래서 십이만 육천구백구십구 원으로 계산을 하면, 네, 천백칠십만 칠천구백팔십육 원 더하기, 자, 카드가, 카드가 백, 아, 카드는 좀 싸네요. 카드가 백, 카드가 백사십육만 구천구십구 팔. 네, 한 이 정도 되고요. 더하기, 이제 여기 이거가 가격이죠. 이게 오천, 보니까 이천오백, 삼 원 정도 올려도 되겠네요. 사 원에 올려도 되겠네요. 사 원 정도 올리면, 네, 사 원 정도 올리면 이제 사백칠십일만 구천구백구십사 원이 나오고요. 이제 여기서, 여기서 황큐 가격을 치면, 황큐, 황큐가 지금 여기 천육백사십구 원 정도 되네요. 제일 낮은 게. 가격대로 보면 좀, 좀 더 비싸게 올려도 될 것 같긴 해요. 가격 효율을 보면. 네. 그러면, 그러면 사백, 사백이십, 천칠백삼십육, 천이백, 천이백 정도 먹었네요. 네. 준용님 안녕하세요. 어, 칠백, 칠백 원이 정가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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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칠백 원이 정가예요? 그래요? 그러네. 칠, 칠백 원 하면 한 삼십만 원 정도 더 오르네, 그럼? 삼, 그러면 삼십만 원 정도 더 오르죠? 삼십, 아이고, 다시 계산해야지. 이거 띄워놓고 더하기 삼십만 원 정도 추가할게, 그럼. 자, 오늘 번 겁니다. 스물여덟 캐릭 이 개를 돌아서 번 개수입니다, 여러분. 그럼 나누기 여기서 스물여덟 캐릭을 하면 캐릭당 사십육만 삼천팔백십일 원 정도 얻었네요. 저는 캐릭당. 네. 총 많이 올라가네요, 여러분. 이게 뭐 연금술 레벨에 따라서 가격 효율이 많이 차이가 나네요, 여러분. 일 단계 했을 때 일단 영상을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팔백, 팔백사십만 원 정도 벌었거든요. 일 단계일 경우. 근데 지금 연금술 칠 단계로 해버리니까 가격 효율이 확실히 올라가네요. 저번에 팔백, 팔백사십만 원 정도 얻었거든요. 사백오십만 원 정도 더 이득을 봤네요. 연금술 칠 렙을 해서. 어, 요번에 칠 렙을 해서 얻은 결과는 천이백, 천이백구십팔만 원 정도 얻었고요. 나중에 이제 십일 렙, 여러분 십일 렙 영상도 꼭 올려드리겠습니다. 십일 렙 영상. 연금술 십일 렙도 해서 카드는 그렇게 안 커요. 카드는 백만 원 정도 돼서 카드를 빼도 삼백만 원 정도 이득을 이상 봤어요. 연금술 레벨을 올라가서. 네. 카드가 백, 백오십만 원, 백사십, 백사십칠만 원 정도거든요. 네.
그렇게 해도 카드가, 카드 그렇게 해도 이득이 많이 나서 카드 빼도 뭐, 카드 빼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얼마였지? 백사십칠, 백칠, 팔 빼도 나누기 이십팔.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훨씬 많이 올라가요. 그때보단. 그때는 팔백사십만 원 나왔거든요. 스물여덟 캐릭에 천이백 대니까 이게 녹물 가격이 떨어지는 개수입니다, 여러분. 어.